태국 끄라비 여행을 계획 중이신가요? 제가 머물렀던 호텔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역대급 가성비 풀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작지만 완벽하게 private한 공간을 보장받을 수 있었던 로맨틱한 풀빌라예요. 2024년에 renovation을 해서 신축처럼 아주 깨끗하고요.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잘 살려낸 낭만적인 공간이었습니다. 무엇보다 quality가 아주 높은 뷔페 조식과 옷을 홀딱 벗고 수영을 해도 방해받지 않는 나만의 private한 객실, 그리고 넓은 침대와 욕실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이 완벽한 곳의 1박 가격이 10만 7천 원이라는 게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아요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가요? 그럼 호텔 떠돌이 채널에서 풀 영상을 시청하세요.